안녕하세요. 축구 전문가 축구 분석글 라스 어플 축내알브이입니다. 가족방 운영 중 믿음과 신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조합은 가족방에만 공유합니다. 정보방 초대 링크는 댓글 확인하세요. 빅리그 잡리그 분석. 빅리그가 제일 쉽죠. 개나 소나 아무나 다 분석하는 빅리그? 분석한다고 말하기 부끄럽긴 하지만 이 경기는 왜 가지 말아야 되는지, 가도 괜찮은지 이유라도 알려드리고 싶네요. 가족방이 먼저라 유튜브 업데이트 늦을 수 있습니다. 이해해주세요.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가족방 들어와서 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축내 알브이 서른여섯 개 팀이 랜덤 추첨으로 총 여덟 경기 홈 네 경기 원정 네 경기를 치릅니다. 추첨된 여덟 개 팀으로 한 번씩 만나서 경기를 치릅니다. 같은 리그 팀을 두 번 이상 못 만납니다. 일 대 팔 위 십육 강 진출, 구 대 이십사 위 열여섯 개 팀 홈어웨이 경기 치러서 팔 팀 선정 십육 강 진출. 이십사 위 미드로는 대회 끝입니다. 이십삼 시 삼십 분 이스탄불 바샥셰히르 에프케이 vs 에스케이 라피트 빈. 터키 vs 오스트리아. 이스탄불 리그 개막 여섯 경기 사 승 일 무 일 패, 세 경기 오바 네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시바스 홈 일 대 이 승. 라피트 리그 여덟 경기 사 승 삼 무 일 패, 세 경기 오바 다섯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칠 일 홈에서 린츠 일 대 일 무. 이스탄불 갈라타 페네 베식이 삼 팀하고 전력이 약하긴 하지만 사 위 싸움할 팀입니다. 라피트 보단 좋네요. 이스탄불 영엔승. 이십삼 시 삼십 분 비토리아 에스씨 vs 엔케이 첼레. 포르투갈 vs 슬로베니아. 비토리아 리그 일곱 경기 사 승 일 무 이 패, 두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카사피아 홈 일 대 일 무. 첼레 리그 열 경기 오 승 이 무 삼 패 여덟 경기 오바 여섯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브라보 홈 삼 대 이 패. 첼레 비토리아 승. 챔피언스리그 축내 알브이 서른여섯 개 팀이 랜덤 추첨으로 총 여덟 경기 홈 네 경기 원정 네 경기를 치릅니다. 추첨된 여덟 개 팀으로 한 번씩 만나서 경기를 치릅니다. 같은 리그 팀을 두 번 이상 못 만납니다. 일 대 팔 위 십육 강 진출, 구 대 이십사 위 열여섯 개 팀 홈어웨이 경기 치러서 팔 팀 선정 십육 강 진출. 예전 조별리그 각 삼 위 팀은 유로파 리그로 내려갔지만 이십사 위 미드로는 대회 끝입니다. 한 시 사십오 분 에프씨 샤흐타르 도네츠크 댄 vs 아탈란타 비씨. 우크라이나 vs 이탈리아. 샤흐타르 리그 개막 일곱 경기 사 승 일 무 이 패 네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칠 일 원정 일 대 일 무. 아탈란타 리그 여섯 경기 이 승 일 무 삼 패 다섯 경기 오바 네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볼로냐 홈 일 대 일 무 양득 굿. 이태리 리그 쓰나미가 심각해서 추천하기 애매하네요. 양득만. 한 시 사십오 분 지로나 에프씨 vs 페예노르트. 지로나 리그 여덟 경기 두 경기 삼 무 삼 패 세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셀타비홈 일 대 일 무 양득 굿. 개막전부터 계속 강조했듯이 선수들이 적으로 전 시즌 같을 수가 없습니다. 페예노르트 리그 여섯 경기 이 무 사 패 두 경기 오바 다섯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네이메헌 홈 일 대 일 무. 이번 시즌 승률이 아쉽네요. 지로나 영헨승.
노르웨이 이 부 축내 알브. 두 시 린 포트발 vs 이저선즈즈 아이케이. 린 승격팀으로 리그 일곱 경기 이 승 삼 무 사 패 네 경기 오바 다섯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홈에서 라우포스 일 대 이 패 양득 굿. 라우포스 대단하네요. 이저선즈즈 아이케이 승격팀으로 리그 일곱 경기 사 승 삼 패 여섯 경기 오바 여섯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아사네홈 일 대 이 승. 양득 봅니다. 두 시 볼레렝아 포트발 vs 웬달렌 이프. 볼레렝아 강등팀으로 개막전부터 이 부 있을 팀이 아니라고 했듯이 바로 승격각입니다. 노르웨이 이 부 특징이 강등팀이 승격할 확률이 높긴 해요. 리그 열두 경기 십 승 이 무 아홉 경기 오바 일곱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콩스빙에르 홈 이 대 이 무. 웬달렌 리그 일곱 경기 삼 승 일 무 삼 패 두 경기 오바 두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알레순트 홈에서 영 대 일 승 쓰나미. 양득이 잘 뜨다 최근 양득이 잘 안 뜨고 있습니다. 볼레렝아 승. 두 시 로파스 vs 산네스 울프 축내 알브. 라우포스 리그 일곱 경기 육 승 일 무 다섯 경기 오바 여섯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린 홈 일 대 이 승 최근 두 시즌 삽질하더니 이번 시즌은 좋습니다. 산네스 리그 여덟 경기 일 승 칠 패 세 경기 오바 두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홈에서 스타르트 영 대 사 패. 라우포스 승. 두 시 레방에르 에프케이 vs 스타벡 이프. 레방에르 승격팀으로 리그 구격이 일 승 삼 무 사 패 세 경기 오바 일곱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레나임 홈 일 대 일 무. 스타백 리그 여섯 경기 일 승 일 무 사 패 네 경기 오바 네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홈에서 송달 이 대 영 승. 양득 봅니다. 챔피언스리그 축내 알브이. 네 시 리버풀 에프씨 vs 볼로냐 에프씨 천구백구. 리버풀 승. 네 시 알비 라이프치히 vs 유벤투스 에프씨. 치히 리그 다섯 경기 삼 승 이 무 두 경기 오바 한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홈에서 아우크스부르크 사 대 영 승. 유벤 리그 여섯 경기 삼 승 삼 무 세 경기 오바 오 양득 실패 리그 여섯 경기 무실점입니다. 전경기 이십팔 일 제노아 홈 영 대 삼 승. 치히의 오펜다 이 선수를 무시할 수 없죠. 그리고 안드레 실바 포울센. 전력으로 보면 유벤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전 유벤 프렌승. 네 시 에스엘 벤피카 vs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축내 알브. 벤피카 리그 일곱 경기 오 승 일 무 일 패 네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홈에서 길 비센테 오 대 일 승. 꼬마 리그 여덟 경기 사 승 삼 무 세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삼십 일 홈에서 레알 일 대 일 무. 꼬마 플러스 영 점 오 프렌 봅니다. 네 시 엔케이 디나모 자그레브 vs 에즈 모나코 에프씨. 자그레브 크로아티아 리그 강팀으로 리그 여덟 경기 오 승 일 무 이 패 여섯 경기 오바 다섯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홈에서 로코모티바 오 대 일 승. 모나코 리그 여섯 경기 오 승 일 무 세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홈에서 몽펠리에 이 대 일 승. 자그레브 이번 시즌 성적이 예전 같지 않네요. 원정이래도 모나코가 좋네요. 모나코 승. 네 시 릴 오에스씨 vs 레알 마드리드 씨에프 축내 알브. 릴 리그 여섯 경기 삼 승 일 무 이 패 세 경기 오바 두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르아브르 홈 영 대 삼 승. 레알 리그 여덟 경기 오 승 삼 무 세 경기 오바 다섯 경기 양득 전경기 삼십 일 꼬마 홈에서 일 대 일 무 양득 굿. 릴 리그 강팀으로 전력도 좋고 홈이점 있지만 레알 승 전력차 생각하면 레알 승.
네 시 에스턴 빌라 에프씨 vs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. 빌라 리그 여섯 경기 사 승 일 무 일 패 다섯 경기 양득오바 전경기 이십구 일 입스위치 홈 이 대 이 무. 뮌헨 리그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 세 경기 오바 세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구 일 홈에서 레버쿠젠 일 대 일 무. 승은 못했지만 양득 good. 오늘도 양득. 네 시 에스케이 슈투름 그라츠 vs 클리프 브뤼허 케이브이. 오스트리아 vs 벨기에. 슈투름 리그 여덟 경기 오 승 일 무 이 패 다섯 경기 오바 사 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원정 일 대 이 승. 양득 good. 클리프 리그 아홉 경기 사 승 이 무 삼 패 다섯 경기 오바 다섯 경기 양득 전경기 이십팔 일 샤를로아 홈 일 대 일 무. 예전 리그 일 위 하던 클리프가 아니라서 아쉽네요. 슈투름 전 시즌부터 승률이 좋았습니다. 이번 시즌도 좋고 거기에 홈이점. 슈투름 플러스 일 플랜승으로 접근. 여덟 시 삼십 분 뉴욕시티 에프씨 vs 에프씨 신시내티. 양득. 여덟 시 사십오 분 콜럼버스 크루 vs 인터 마이애미 씨에프. 양득. 열 시 삼십 분 콜로라도 라피즈 vs 엘에이 갤럭시. 양득. 열한 시 삼십 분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vs 세인트루이스 시티에스씨. 양득. 제 생각이니 팬심도 있습니다. 분석글 읽고 자신의 생각을 더해서 신중히 선택하세요. 제가 분석할 때 그날 웬만한 경기를 다 봅니다. 그중 없는 경기들은 굳이 안 가도 되는 경기들이나 패스하는 경기들이 많습니다. 주력 충레알브. 네 시 리버풀 에프씨 승. 네 시 레알 마드리드 씨에프 승. 부주력 충레알브. 이십삼 시 삼십 분 비토리아 에스씨 승. 한 시 사십오 분 지로나 에프씨 영엔승. 두 시 볼레랭아 포트발 승. 두 시 로파스 승. 부주력 및 괜찮아 보이지만 잡리그 또는 위험부담. 이십삼 시 삼십 분 이스탄불 바샥셰히르 에프케이 영엔승. 네 시 유벤투스 에프씨 플러스 영 점 오 플랜승. 네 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플러스 영 점 오 플랜승. 네 시 에즈 모나코 에프씨 승. 네 시 에스케이 슈투름 그라츠 플러스 일 플랜승. 어려운 경기 도전. 양팀 득점 충레알브. 한 시 사십오 분 에프씨 샤흐타르 도네츠크 덴 어비에스 아탈란타 비씨. 두 시 린 포트발 vs 이저선즈즈 아이케이. 두 시 레방에르 에프케이 vs 스타백 이프. 네 시 에스턴 빌라 에프씨 vs 에프씨 바이에른 뮌헨. 여덟 시 삼십 분 뉴욕시티 에프씨 vs 에프씨 신시내티. 여덟 시 사십오 분 콜럼버스 크루 vs 인터 마이애미 씨에프. 열 시 삼십 분 콜로라도 라피즈 vs 엘에이 갤럭시. 열한 시 삼십 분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vs 세인트루이스 시티에스씨. 건승입니다. 가족방 운영 중입니다. 믿음과 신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조합은 가족방에만 공유합니다. 정보방 초대 링크는 댓글 확인하세요. 감, 사, 합, 니.